그거 알아? 피이알은 Price to Earnings Ratio. 말 그대로 주가를 주당순이익으로 나눈 값이야. 공식은 간단해. PER 은 주가 나누기 주당순이익. 예를 들어 A기업의 주가가 십만 원이고 그 기업이 일 년에 주당 일만 원의 이익을 낸다면 피이알은 십이 되는 거야. 이걸 숫자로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숫자 하나에 시장의 기대, 기업의 성장성, 가치 평가가 다 담겨 있어. 일. 피이알이 높다는 건 뭘 의미할까? 피이알이 높다는 건 시장 참가자들이 그 기업의 미래 성장성에 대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는 의미야. 예를 들어 기술주나 바이오 같은 성장주들은 피이알이 삼십, 오십 넘게 나오기도 해. 그 말은 현재 벌어들이는 수익에 비해 주가가 매우 높게 형성돼 있다는 뜻이기도 하지. 하지만 피이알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야. 기대가 크다는 건 실망할 가능성도 크다는 뜻이거든. 이. 피이알이 낮을 땐 가치주의 기회. 피이알이 낮다는 건 일단 현재 이익에 비해 주가가 싸다는 뜻이야. 즉, 가치주를 찾는 투자자들한테는 매력적인 숫자지. 하지만 피이알이 낮은 이유가 실적 악화, 구조적 성장 둔화, 산업 자체의 문제 때문이라면 싸도 안 사는 게 좋아. 그래서 낮은 피이알을 볼 땐 왜 낮은가를 따져봐야 해. 삼. 업종별 PER 차이. 업종에 따라 PER 기준은 달라. 제조업, 금융업, PER 오에서 십 정도가 평균. 아이티, 성장산업, PER 이십에서 오십도 가능. 유틸리티, 공기업, PER 낮은 편 오 이하도 많아. 그래서 피이알을 비교할 땐 같은 업종끼리 비교해야 의미 있어. 전혀 다른 업종끼리 피이알만 갖고 판단하는 건 무의미하다는 거지. 사. 피이알의 한계. 피이알은 간단하고 직관적인 지표지만 단점도 있어. 일시적인 이익 급감이 있으면 피이알이 급등해서 오해를 부를 수 있고 회계 처리 방식에 따라 이익이 부풀려질 수도 있어. 그래서 피이알만 보지 말고 피비알, 알오이, 피이지 같은 지표랑 같이 보는 게 좋아. 한줄평. 피이알은 주식 투자의 기본 언어야. 숫자 하나에 시장의 기대와 기업의 현실이 다 들어있으니까 무심코 넘기지 말고 꼭 뜯어보자.